세상에, 아내를 남이라고 무시하는 여동생에게 남편이 날린 사이다 한 방. 지금 바로 보시죠.
엄마, 아이고 막내야. 웬일이야? 엄마는?
엄마 안 왔어. 오빠 나 회사 잘렸어. 돈도 없는데 당분간 오빠네서 좀 지낼게. 아, 새언니 슬리퍼 좀 갖다 줘요.
그래, 아가씨, 여기 신어요.
아우, 나 허리 아파서 못 숙이겠네. 언니가 좀 신겨줘요.
오빠의 혈압 조금씩 상승 중입니다.
아, 그리고 언니, 나 이 신발이랑 양말 좀 빨아줘요. 한 달 동안 안 빨아서 냄새 장난 아니거든? 아, 신발 다 빨고 나면 요리 2개 하는 거 잊지 마요. 나 배고프니까 2개 더 해요. 새언니, 지금 몇 시인데 밥 아직도 안 됐어요? 배고파 죽겠네.
다 됐어요. 다 됐어. 어서 와서 밥 먹어요.
새언니, 얼른 젓가락 좀 가져와요. 그리고 음료수도 한 병 가져오고요.
자, 여기 우유.
아니, 내 말 못 알아들어요. 음료수 달라니까 우유를 주네?
주는 대로 마셔. 우유도 감지덕지지.
아, 몰라. 우유 너무 차가워. 언니 가서 데워와요.
야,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?
오빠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오랜만에 온 동생이 우유 좀 데워달라는 게 그렇게 큰 죄야?
됐어요, 여보. 내가 데워다 줄게요.
아, 됐어요. 입맛 떨어졌어. 안 마셔. 오빠, 나 500만 원만 줘.
그 큰 돈을 어디다 쓰게?
나 백수 됐잖아. 주머니에 먼지밖에 없어. 좀 줘라.
지금 현금이 어딨냐? 일단 100만 원 줄 테니까 그걸로 버텨.
아, 좀 보낸 김에 확 보내주지 찌질하게.
밥부터 먹어. 돈 내가 안 가지고 있어. 이따 새언니한테 보내주라고 할게.
남자답지 못하게 돈 관리는 또 새언니가 해. 진짜 쪽팔린다 오빠. 옛말에 피 섞인 가족 놔두고 남이 집안일 휘두르면 집안 망한다더니 딱 그 꼴이네.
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? 네 새언니가 왜 남이야?
오빠, 정신 차려. 우린 핏줄이고 저 여자는 성씨도 다른 생판 남이잖아. 내 눈엔 영원히 외부인이라고.
아가씨, 오빠 봐서 참으려고 했는데 당장 짐 싸서 나가요.
하, 참나. 언니 소리 좀 들으니 진짜 주인이라도 된 줄 아나 봐. 여긴 우리 오빠 집이고 내 집이야. 외부인 주제에 어디서?
참다 못한 오빠 드디어 일어나 동생의 참교육 들어갑니다.
똑바로 들어. 이 집에서 나랑 네 새언니 빼고는 다 외부인이야. 너처럼 가족 귀한 줄 모르고 네 새언니 무시하는 녀석은 내 동생 자격 없다. 이 집은 널 환영하지만 그건 네가 예의를 지킬 때 얘기야. 이따위로 할 거면 당장 짐 싸서 꺼져. 두 번 다시 오지 마.
뭐라고? 치, 누가 아쉬울 줄 알고? 안 오면 될 거 아니야.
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서로를 아끼고 존중한다면 그게 진짜 가족 아닐까요? 남편분의 멋진 결단에 박수를 보냅니다. 오늘 영상이 사이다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